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아주 실전에서 실수하기 쉬울 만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자리 바로 약점 연결하는 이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파워를 하고요. 연결했을 때 다시 한번 한 집 나는 자리를 백이 파워하게 되면 이것은 오궁도화가 되어 흑이 아쉽지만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을 웅크리는 수가 정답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지금처럼 밀고 들어갔을 때요. 흑은 환격을 방비하기 위해서 여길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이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연결해도 여기로 사궁도를 만드는 수가 있어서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을 붙여가는 수는 어떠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지금처럼 단수를 치고요. 흑이 연결했을 때 백이 따내게 되면 아쉽지만 패가 되어서요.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살릴 수가 있는 그러한 문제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다 해본 것 같은데요. 그럼 과연 흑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흑 두 점을 단수치게 되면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흑이 방심하고 경솔하게 이곳을 단수쳤다가는 백이 지금처럼 환격을 이용해서 흑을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과감하게 젖혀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들어오는 건 자충이 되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백이 흑 두 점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때 가만히 흑이 연결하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찝어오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땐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어서요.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빅이 되어서요. 흑이 살았기 때문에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다음 문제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단계 문제와 상당히 유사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흑을 살려야 되거든요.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려야 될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자리가 바로 이곳 약점 연결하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치중 가는 수가 있고요. 흑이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밀고 들어왔을 때 흑이 이곳이 자충이 되어서요. 이것은 모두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 수 역시 백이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좋아서요. 삼궁도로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정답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수는 지금처럼 두 점으로 백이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다시 먹여치면요. 지금처럼 궁도를 넓히더라도 결국에 백에게 급소를 허용하게 되어 흑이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까다로운데요. 정말 어려운 자리인데요. 과연 정답은 어디가 될까요? 다시 한번 이곳 궁도 넓히는 수가 정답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수는 백에게 지금처럼 급소를 허용하게 되어서요. 다시 한번 먹여치기 허용당해서 좀 전 유형과 다르게 먹여치기를 허용하게 되어 이것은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진짜 정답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지금처럼 한 집을 만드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파호를 하게 되면 가만히 연결해서 흑이 모두 완성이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끊어오면 흑도 가만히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좋아서요. 백이 이곳이 자충이 되어서 이것은 흑이 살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면 백도 어쩔 수 없이 흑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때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두 집이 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